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 춥긴 하지만 어제보다 훨씬 나아요. 제가 모자를 쓰고 싶어가지고 대련이 바닷가라서 바람이 많이 분다 해서 모자를 새로 샀는데 아까 써보니까 뭔가 뭐야? 어떤가요? 살짝 썼다가 벗었거든요? 뭔가 마음에는 드는데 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안 쓰고 이따가 추워지면 써볼게요. 좀 부끄러워. 날씨 엄청 좋죠? 바람 안 부니까 엄청 따뜻하다.
公共交通企业提供便利的信息查询服务，在保障安全的前提下，公交急诊请问道，避免拥挤不用，出门前查看手机救援指导，并强调出门。
아, 드디어 도착했다. 이거 뭐야? 완전 무단횡단이네. 이렇게 지나가야 돼. 이렇게 지나가. 저 지금 시장에 왔어요. 오, 딸기 맛있겠다. 오, 이렇게 바닥에 진짜 재래시장 같이 이렇게 파네. 우와, 엄청 커. 채소도 엄청 커. 어떻게 해야 돼? 탕후루, 탕후루. 이따가 사 먹어야겠다. 여기 도원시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뭐지? 성게를 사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해산물 말고도 여러 가지 판대요. 엄청, 엄청 깔끔하다. 되게 조용하네. 체리. 여기 과일 엄청 많다. 두리안. 딸기 진짜 많다. 여기 블루베리가 이만하네. 성게. 성게 엄청, 엄청 커. 와, 얼마나. 오이? 엄청 크네. 이거 뭐지? 개불인가? 해삼? 아, 이게 개불이구나. 이건 뭐지? 우와, 이렇게 소스 같은 것도 판다. 훠궈 소스. 어머. 여기 당면 같은 것도 팔아요. 원형 당면. 뭐야, 전분인가? 체리가 완전 탱글탱글 맛있어 보인다.
那樱桃吃没有？你尝尝，大连当地樱桃，看一个，吃一个，口感特别好。
도매인가? 체리가 신기하게 생겼는데?
甜，好吃。来旅游吗？
好吃。多少钱？
啊，100一斤，
多少钱？100？
一斤，这个是50一斤，50一斤。
五十一斤？
你是外地的吧？
五十
50一斤，啊，50元一斤。
一斤？
你可以加他微信，夏天樱桃20一斤就买完了。夏天，你加他微信，啊，微信，啊，你加他微信，记他电话，加他微信。
微信？아, 微信。
夏天樱桃20一斤就买到了，加樱桃。
아,
这现在是大棚的樱桃有点贵，
一斤？
啊，
一斤이 뭐야? 100?
100 一斤，一斤。
200? 一斤？이 무게인 것 같은데?
这 个是50元一斤，
아, 우스 위에.
一斤。夏天了，这样樱桃就20多块钱啊，漂亮，
조금, 조금.
那樱桃都怎么卖呀？
아, 谢谢.
100的，
<laughs> 조금만.
100的，
这是100，这是没枣的，都是。
买，
我想买一点。
买一点呀，行行行行行，啊，没装，这六，
어. 조금만 사고 싶은데. 一点。
别的。
这个够不够？
어. 저만큼만. 아, 무게 나는구나.
14块钱，
140?
14 元，元，啊，
실수? 아, 실수. 위에.
哎，给我尝点这个吧。
啊，
아, 14. 14 위에.
这巴西这大多，你看，这是卖100一个，这是蓝莓。
그래. 谢谢。
来没你卖。
妈呀，那么快啊！
谢谢。
啊， <laughs> 我寻思到家到门口了，
아?
我都。啊，
대박 맛있는데? 이거.
没有，我在桃园。我说你过去吧，
<laughs> 一点好吃。
来一点，
过来吧，你过来吧，啊，啊。
一点。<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好吃，我家东西好吃。
好吃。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来，这够不够？够不够？够了。
아, 응.
这也哎也14 块钱，28一共。
아, <laughs>
那个啊，支付宝了啊，我的微信。
아, 이거, 저 봐봐. <laughs> 어.
好吃甜，来吧，夏天来樱桃21元，哎一斤，夏天。
뭔 말인지 몰라.
嗯，好，谢谢谢谢啊。
谢谢。 와, 진짜 맛있다, 과일. 이건 진짜 과일만 잔뜩 샀네. 어묵 같은 것도 파네. 오, 카스테라. 카스테라. 2,000원밖에 안 해.
면도 팔고 완전 시장이다. 그냥 시장. 망고스틴 있는데 납작 복숭아. 와, 여기 과일을 여기로 사러 와야 되네. 와, 이거 링곱창도 팔아. 링곱창. 이건 뭐야? 신기하게 생겼네.
多少钱？
이거 35。
35。
我想买一些。
可以。
啊，可以。35, 35, 35。
你忙你的吧。
好吃吗？
好吃。
好吃。 <laughs>
嗯。
아, 谢谢. 이 성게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你这多少钱一斤这些？
얘는 무슨 성게인지 모르겠다.
120一斤。
물로 닦은 다음에.
拿手吗？
아, 나죠?
拿走。
아, 포장. 괜찮아요. 아, 대박. <laughs>
你是哪里人？
아, 韩国人。
那你中国话说的挺溜。
就你看中国？
我说看不出来你是韩国人，但是你说话听啊，但是说的很清楚。
좋아. 아, 谢谢。
没有关系。
<laughs> 뭔가 밥집을 찾고 싶은데 못 찾겠다. 두부. 이게 뭔지인가? 믹스 매치를 한번 시켜봤는데요. 두부랑 이 먼지랑 같이.
辣椒香菜要不要？小朋友，辣椒，
아, 맞아.
这个，这个吃不吃？
아,
都要吗？
支付宝到账10元。
这个。
엄청 고소한 냄새. 이거 땅콩 소스 냄새 난다. 훠궈에 찍어 먹는 땅콩 소스 냄새. 원즈랑 두부 꼬치 이렇게 믹스 매치된 거 시켰습니다. 2,000원. 라조랑 고수랑 무슨 육수 같은 거? 그리고 땅콩 소스 이렇게 들어있고 약간 시장 떡볶이처럼 비닐에 싸여져 있어요. 오, 묵 같아, 묵.
맛있다. 두부. 두부 맛있다. 약간 전분으로 만든 것 같거든. 감자 전분으로. 엄청 부드러운 당면 뭉쳐놓은 거? 그런 맛이에요. 이 자체는 특별한 맛은 없고 소스 맛인 것 같아. 고수 맛있다. 고소하고 매콤 고소한 느낌. 맛있다. 작은 사이즈인데 되게 사이즈가 크네. 따뜻해. 맛있다. 엄청 보들보들. 쫀득보들. 두부를 추가해서 먹어야 돼. 이게 라조를 넣어야 더 맛있네. 이거 마늘이네. 마늘 소스. 마늘 소스, 참깨 소스, 그리고 고수, 라조 매운 거 해서 한 거네. 오이. 맛있겠다. 아, 먹어볼게요.
我还没吃呢。
이걸 먹어야지.
要不要？
얘를 그냥 생으로 먹어본 거 처음이야.
嗯，要不要？那块饼，那落大 了，落化了哈。
엄청, 엄청 비린내 나는데? 끈적함은 뭐지?
这个面包行吗？你不用管了，我慢慢的抹，那你让放不知道。
진짜 이상한 맛이야. 막 끈적하고 이상한 향이 나.
嗯。
내가 알던 성게의 맛이 아닌데? 잘못 샀나 봐.
他这样也能开车，他不敢开，手不行。
충격적인 맛. 체리도 까서. 딸기 얘가 아마 키로에 15위안인가? 그래서 저 큰 거 이거 한 박스에 35위안 나왔어. 7,000원. 와, 딸기 진짜 무겁네. <laughs> 이거 어떡해. 먹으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딸기 진짜 크고 맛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7,000원이면은 진짜 싸긴 하다. 여기 바깥에도 지금 겨울이라 그런가 이 하얀 딸기도 엄청 많고 딸기 많아. 내가 산 데가 더 상태가 좋아 보이네. 달걀도 팔고요. 색깔 초록색 달걀도 있고요. 오!
번데기도 있어, 번데기. 아, 너무 좋다. 과일을 이렇게 잔뜩 사고. 좋아요, 좋아요. 아, 여기 시장 맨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과일 사러? 에? 깜짝이야. 대박 사건. 닭이 엄청 커. 저기 어떻게 가만히 앉아있냐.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반려닭인가? 빵 있어, 빵. 빵 팔아, 빵. 빵 하나 사 먹어볼까? 흑설닭? 저거?
红糖，要几个？
어. 이거.
好嘞。
1.5. 1.5면 300원?
收钱包到账1.5元。
谢谢. 300원짜리 빵. 파인애플도 맛있겠다. 이게 맛있어 보이는 게 맞냐? 따뜻해. 빵. 아, 그냥 빵이야? 아무것도 안 들은 건가? 아무것도 안 들었어?
海参批发，全国发货，现代发。
응. 들어있어. 아, 목 막혀. 약간 호떡 같은? 엄청 두껍고 구운 호떡? 응. 그거다, 딱. 흑당 버블티의 그 흑당 맛. 흑당빵? 그런 느낌인데? 목 막히니까 음료수 좀 사야겠다. 코코.
扫码下单，不会挺特价的。
아. 좋아요.
后边有位置可以坐点，或者把东西放在这儿。
좋아요. 앱으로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그냥 주문했어요. 뭐를 주문했냐면 금귤 레몬 주스? 차가운 걸로 설탕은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3하고 5 중에 고르라고 해서 3밀을 골랐습니다. 그래도 중국어 공부한 보람이 있어. 조금 있어. 딸기 하나 먹어볼게요. 딸기도 상태가 다 가게마다 다르더라고요. 냄새 진짜 대박. 대박. 진짜 맛있다. 와.
여기 코코가 원래 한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유명하고 버블티가 유명하긴 한데 빵 먹어서 여기 너무 날아갔어. 맛있어 보이는데? 씨가 들어있어요. 진짜 그 금귤로 만든 거네. 안 달게 했더니 진짜 안 달아요. 좋아, 좋았어. 이동. 이렇게 잔뜩 들고 가고 있는데요. 사람들 다들 이렇게 한가득 들고 가고 있습니다. 진짜 그 시장의 모습 그대로야. 야.